예, 더운 덥고 요새 코로나가 아직도 왕성하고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마 다음 주, 다음 달부터는 어, 뭐 주사 맞은 분들이 많아서 좀 많은 분들이 참여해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. 이 천주교에 그 크게 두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. 하나는 여러분 음, 잘 아는 것처럼 대전주교 어, 유흥식 주교님이 대주교로 승진하셔서 교황청 어, 장관으로 들어가신 거하고, 또 하나는 그 서강대학교 심종혁 총장님이 이, 이월 달에 제가 취임하신 걸로 아는데 그때 예수회에서 좀 최근에 좀 말씀이 많았습니다. 그런데 그 양반이 그 지금 동성애법, 차별금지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동성애법입니다. 그게 정의당에서 국회에 제출하고 국회 계류 중인데 그거 빨리 통과시키라고 거기다 그 구십구 명 서명하는 중에 그 심신부님이 거기다 서명을 했어요. 그렇게 에, 그게 이제 신자들한테는 굉장히 크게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작년 시월 달에 교황님께서 어, 그, 그 차별은 성소수자 차별하면 안 되지만 그러나 우리 천주교가 어, 그 동성애를 허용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심종혁 총장이라는 분이 그 앞에 서서 그 차별금 성 동성애법을 통과시켜달라고 요구를 한 거고, 그리고 이제 그 <clears throat> 어, 인권위원회라고 이제 정의구현 사제단 밑에 신자들의 모임이 인권위원회가 있더라고요. 거기서 이제 또 앞장서 가지고 지금 국회에 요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천주교에서는 그게 바로 교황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문제가 아닌가 그런 이해가 지금 돼서 문제가 돼서 이제 그 상당히 저한테도 어 전화도 오고 어 여론이 많이 들끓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말씀을 해드리고, 그 대수천 문제는 지금 이제 저희가 그 제출한 어 그 탄원서하고 사실확인서 또 새로운 증거자료가 들어가서 법원에서 지금 상당히 고심을 해서 본원 재판을 해야 되는데 그동안으로 봐서는 어 그 저쪽 지금 직무대행 쪽에서 다 다른 걸로 봤는데 여기 신자들의 그 탄원서가 이백칠십 매가 들어가고 또 사실확인서가 여덟 통이 들어가 보니까 뭐 저쪽에서 그게 고민이 돼가지고 그걸 이제 아마 그 <clears throat> 직무대행 쪽에 넘겨서 거기에 대한 답변서를 받아가지고 이제 문, 그 다음에 이제 판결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유월 중에 판결을 하려고 해서 그게 뒤로 연기가 돼가지고 아마 이제 그 직무대행 쪽에서 우리가 낸 거에 대한 답변서가 들어가면 그걸 종합해가지고 이제 판결이 날 텐데 우리는 보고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왜냐하면 어, <clears throat> 우리가 그 삼 기 출범한 것이 이제 잘못됐다 하고 본안소송에서 이제 판결이 나면 다시 총회를 열어서 뽑으면 됩니다. 그리고, 어, 우리가 승소를 하면 그대로 가면 되는 거고. 그래서 지금, 어, 이제 법원에서, 어, 삼 기 출범이 잘못됐다 하고 판결, 어, 날 수도 있고 바로 그 직무대행 측에서 방해를 했기 때문에 그 자료가 완벽한 자료가 들어갔습니다. 방해를 했기 때문에 이것은 그 삼 기 출범이 바로 합법적이다 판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판결이 나올지는 모르지만 저희로서는 뭐, 어, 어떤 판결이 나와도 지금은, 어, 쉽게 얘기하면 양쪽 어느 쪽에도 불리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. 다 유리한 쪽이지. 그런데 지금, 어, 그 직무대행 쪽에서 나한테 통장을 내놓으라고 아마 법원에다 신청해서 기각이 됐습니다. 그 통장을 내버리잖아요. 이게 내놓을 수가 없어요. 통장을 갖고 가질 수 있는 사람은 갖고 이제, 이제 이 할 사람은 바로 대수천 회원들이 회비를 냈기 때문에 회원들이 뽑은, 어, 회장 아니면은 그 통장을 갖고 이-, 보관할 수도 있고 써서도 안 됩니다. 지금 정확하게 지금 저 대행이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데 불법이 왜 불법이냐면 그 채권자 측 원고와 피고를 다 불러놓고 이거 이 돈 이렇게 쓰여야 되는데 써도 되느냐 하고 오케이 할 때 쓰는 그게, 그게 바로 합법적으로 쓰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, 어, 그 참 피고 측 채무자 쪽을 일체 쫓아내고 물어보지도 않고 저희 마음대로 돈을 쓰고 있어요. 통, 카드 가지고. 그건 나중에 법적인 책임은 그 대행이 져야 됩니다. 그래서 그걸 함부로 그렇게 쓰는 게 아니고 저는 일, 하나하나 변호사한테 다 일일이 문의해가지고 한 사람 두 사람 물어봐서 안 되면 세 사람까지 물어봐서 이게 합법적인 게 어떤 거냐 하고 가고 있지 그냥 내 생각으로 판단해 가는 게 아니고 또 그, 그 변호사 판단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법원의 모든 것을 제기해놓고 있기 때문에 에, 조금은 이게 늦어지지 않을까. 저는 이제, 에, 그래서 지금 만일 본원 재판에서 우리가, 어, 그 삼 기 출범이 잘못했다고 나오면은 우리가 요구한 대로 변호사가 나와가지고, 어, 대행은 다시 보내달라고 해서 변호사가 나올 겁니다. 나와서 변호사가 나와서 이제 총회를 열어서 집행부를 뽑을 텐데 저 사람들이 자꾸 나를 욕해요. 나를 욕하는데 욕하는 만큼 계속 표가 떨어져요.
좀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까지 나왔는데 요새는 오 퍼센트, 육 퍼센트도 안 나옵니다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들이 지금 정의구현 사제는 프락지 아니냐, 어떻게 이 대표 혼자 죽게 싸우고 있는데 뒤에서 등치느냐. 심지어 내가 이제 뉴스타임 유튜브 방송하는데 거기 회장한테 왜 나를 출연시켜 자꾸 저 뭐야 그 대수천에 대해서 분열 일으키게 만드느냐고 뭐 따지고 출연시키지 말라고 그러더래요. 그리고 뭐 보니까 뭐 어떤 사람은 나 뭐 욕지거리 갖고 이런 사람을 왜 거기 출연시키냐고 보냈더라고요. 그런데 거기 그 회장도 아주 독실한 천주교 신자입니다. 근데 그 사람이 보기는 그 사람이 그래. 아니, 대표님 고생하시는데 저 사람들 저 정의구현 사제는 뿌락지들이네요. 나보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자기네들이 자꾸 그렇게 허튼 짓 하면은 안 되죠. 그리고 내가 이제 김계춘 신부님한테 들으라고 이제 여기서 이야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뭘 글을 써가지고 신자들한테 보냈는데 내가 신부님 미사하지 말라고 해서 기가 차다는 거야. 근데 내가 신부님한테 어떻게 미사를 하지 말라고 그럽니까? 이런 거짓말을 신부님이 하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저는 시-, 그 김계춘은 사십 년간 모셨지만 한 번도 신부님한테 에, 언짢게 말씀드린 적이 없습니다. 한 번 뭐 계셨지만 왜 나 욕하고 다니냐고 내가 한 번 대든 적은 있지만 안 했는데, 그리고 대수천도 이기 만드는데 이 교수님 혼자 지 맘대로 만들었다고 그렇게 했어요. 이런 거짓말을 어떻게 신부님이 신자들한테 그렇게 전하고 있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. 이 그런 것이 결과적으로 누워서 친변된 격이 된 거예요. 누가 나보고 그러더라고요. 요새 이 대표가 윤석열이가 됐다고. <laughs> 자꾸 치니까 치면 칠수록 자기네들이 손해가 나는 거예요. 저 지가 손해나는 게 아닙니다. 그런데 지금 나는 화해하려고 일체 그 대수천 회원들이 나하고 뭐라고 지금 저 그 뭐 여러 사람이 나한테 글을 올린 거 내가 조사비가 수십 군데가 전부 그 명예훼손, 무고에 대한 명예훼손이에요. 그런데 지가 고발을 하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자꾸 고발하려고 고발을 안 씁니다. 왜? 회장이라는 사람이 밑에 대수천 회원을 고발하면 뭐, 뭐가 되겠습니까? 그런 일 아니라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자기네들이 스스로 주저앉게 될 것 같다. 저는 그렇게 생각, 예감이 들어갑니다. 많은 사람들이 저, 저 사람들 그냥 두면 안 되겠다. 이제 이 요새 가서는 그, 그런 얘기를 해요. 처음에는 뭔가 모르고 다 거기 홍보 따라갔다가 이제 그런 상황까지 왔으니까 우리가 이제 뭐 내가 그래서 그분들한테 내가 방송으로 그랬어요. 우리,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은 정의구현 사제단하고 또는 그 국가 대한민국을 전복하는 세력하고 싸워야지 이계성하고 싸워가지고 뭘 얻으려고 그러느냐.
맞습니다.
제발 앞으로는 이계성하고 싸우지 말고 정의구현세단 싸우는 우리 목표가 그거니까 하고 대한민국을 싸워라.
네, 맞습니다.
그렇게 방송에 대고 얘기를 했습니다.
음.
이게 그 자기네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거 한 개인 말씀을 드립니다.
맞아요.
그리고 예.
잘하셨습니다.
그리고 이제 요새 요새는 제가 보니까 요새는 내가 꾸벅꾸벅 좀 졸았는데 나 뜨거운 데 가서 한 두, 세 시간 앉았다 왔더니 지금 땀이 뻑 젖어가지고 요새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삼 개 종단에서 국민혁명당이라는 만드는데 그거에 대한 뭐 오해들이 많은 것 같은데, 에, 저, 뭐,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.
아이,
에, 그 문재인 정권이 지금, 어, 태어날 때부터, 어, 장, 이제 십칠 년 태어날 때부터, 어, 드루킹 댓글 사건, 뭐, 아시죠? 팔천팔백사십만 개 댓글 조작이 됐고, 작년엔 사 일오 부정선거를 했는데, 그건 대, 지금 하나도, 지금 이제 오천만 원씩 드린 게 서른두 건인데, 그거에 대해 하나 개표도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쟤도 지금 그 사람들은 법을 그냥 짓밟고 가져간 거거든요. 그건 내년 삼월 구일 날 과연 대선을 호락호락하게 넘겨줄 거냐. 그럼 그때 가서는 뭐 국민 저항권을 발동, 형, 저항권이 형, 혁명이에요. 그게 바로 헌법에 보장된 권한입니다. 국가가 위태로울 때는 그렇게 하는, 이제 그래서 이제 국민혁명당을 만드는 거고, 어, 요새는 이제 그 대세로 보면 이제 윤석열이가 많이 뜨는데 이제 윤석열이를 계속 찍어내니까, 아, 지금 최재형 씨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주쯤에서 아마 나올 것 같은데 두 서너 명, 아니다, 뭐 저런 일곱, 여덟 명을 다 모아서 일 차 경선을 하자. 그래가지고 이제, 예, 그러면 뭐 여론 끌을 테니까, 그러면 또 이 차 경선 또 다섯 명 뽑아가지고 하고, 이렇게 하는데 이제 뒤는 하나, 그렇게는 될 것 같습니다. 그전처럼 따로따로 가면은 국민 지탄 받아가지고 안 될 것 같고, 특히 요새 그 이십, 삼십 대가 움직이고 있거든요.
음.
걔들이 이제 뭐, 그, 서울 사람은 이준석이가 야당 대표가 된 것은 어, 지금 국민들의 분노가 터져 나온 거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. 그래서 그 분노가 어, 이공삼공 세대가 천칠백만입니다. 삼십삼 퍼센트예요. 이제 걔들이 터져나오고 있고, 지금 사십 대, 오십 대 주사파들이라는 사람도 이제 그동안 소외됐던 주사파들이 들고 나오더라고 자꾸. 그러니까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제 그래서 민주당도 이제 아마 앞으로는 또, 어, 그 친박과 비, 아, 친문과 비문, 대통령 선거에서 아마 지금, 어, 뭐 선거를 좀 이제, 어, 그 경선을 연기하자는, 어, 배기로 개고 둘이 상당히 갈등을 하는데, 거기도 상당히 갈등이 돼서 어떻게 제가 보면은 어, 내년 선거 전에 정계 개편이 돼서 당이 막 분산돼서 이합 집산될 가능성도 있다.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근데 그건 뭐 제가 판단할 수는 없고, 이제 그 정치하는 사람들이 자기 이해, 이해 가산에 안 맞으면 안 되고, 또 유월 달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거기에 자기가 안 되겠다 싶으면은 뭐 이렇게 이합집산이라 딴 데로 뭉칠 경우도 있다. 그런 생각도 앞으로 어떤 면에서는 이제 잘 생각하면은 좋은 방향으로 갈 것 같다. 아, 국민들이 하나로만 뭉쳐주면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
예. 아유.
세상에.